엿짧은 전도사의 성경 읽기 신명기 3장 그 후에 우리는 발길을 돌려 바산 쪽으로 가는 길을 따라 올라갔소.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군대가 나와 에드레이에서 우리와 싸웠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옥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옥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땅을 너에게 넘겨줄 것이다. 너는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사람들의 왕 시온을 무찔렀듯이 옥도 무찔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사 왕 옥과 그의 모든 군대를 우리에게 넘겨주셨으므로 우리는 그들을 다 물리쳤소. 아무도 살려주지 않았소. 그리고 우리는 옥의 성들을 차지했소. 차지하지 못한 성읍은 하나도 없었어. 우리가 차지한 옥개 성은 모두 60개였어. 우리는 바산에 있던 개의 나라인 아르곱의 모든 지역을 차지했어. 우리가 차지한 성은 모두 견고한 성이었어. 성마다 높은 성벽이 있었고, 문에는 빗장이 있었어. 또한 성벽이 없는 자그마한 마을들도 있었어. 우리는 헤스본 왕 시온의 성들을 처부순 것과 마찬가지로 그 성들을 완전히 처부수었소. 그리고 남자, 여자, 아이들 할것 없이 다 없애버렸소. 소떼를 비롯해 성에서 빼앗은 물건들은 우리의 전리품으로 삼았소. 우리는 요단강 동쪽 땅을 아무리 두왕고 시온과 오객에서 빼앗았소. 우리가 빼앗은 땅은 아르논 시내에서부터 헤르몬산까지요. 시돈 사람은 헤르몬산을 시론이라고 불렀고, 아무리 사람은 스닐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고원지대의 모든 성과 빌르아 전체를 차지했소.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 바산 전체를 빼앗았소. 이 마을들은 바산왕 옥의 나라에 있던 마을들이요. 르바임 사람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은 바산왕 옥뿐이었습니다. 옥의 침대는 새로 만든 것입니다. 그 침대는 길이가 9 규빗이나 되었고 너비는 4 규빗이나 되었습니다. 그 침대는 지금도 안몬사람의 성 라빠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였을 때에 나는 아르논 시내가의 아로엘 지역과 길르앗 산지의 절반과 그 안의 성들을 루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소. 동쪽의 문하세 지파 절반에게는 길르앗의 나머지 땅과 오 옥의 나라인 밭산 전체를 주었소. 밭산의 아르곱 지역은 르바임 사람들의 땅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문하세의 자손인 야일은 아르곱 지역 전체를 차지했습니다. 그 땅은 구슬사랑과 마아갓사람의 땅의 경계까지입니다. 그 땅의 이름은 야일의 이름을 따라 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바산을 야일마을이라는 뜻으로 하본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나는 길레앗을 마길에게 주었소. 그리고 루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레앗에서부터 시내의 한가운데를 경계로 하는 아르논 시내까지 주었고 또 안문의 경계인 압봉강까지 주었소. 그것의 서쪽 경계는 긴네렛에서 아라바바다라고도 하는 사해까지 이어지고 비스가 산기슭 아래에 아라바에 위치한 요단강이었소. 그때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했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여러분의 것으로 주셨소. 이제 여러분 가운데 군인은 무기를 들고 다른 이스라엘 백성보다 먼저 강을 건너야 하오. 여러분의 아내와 어린 자식과 짐승은 이곳에 머물러 있어도 좋소. 여러분에게 짐승이 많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으니 그 짐승들은 내가 여러분에게 준 성들에 남겨 두어도 좋소. 장차 여러분의 형제 이스라엘 백성도 편히 쉴 곳을 얻을 것이오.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요단강 건너편 땅을 받을 것이요. 그런 다음에는 여러분도 내가 여러분에게 준 땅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요. 그때 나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명령했소. 너는 내 눈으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두 왕에게 하신 일을 보았다. 여호와께서 내가 지나갈 모든 나라에게도 똑같은 일을 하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워 주실 것이다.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절히 부탁드렸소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님의 종인 저에게 주께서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 주기 시작하셨습니다.주님은 위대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하늘이나 땅에 다른 어떤 신도. 주께서 하신 것과 같은 위대한 일들을 할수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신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발 저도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저도 저 아름다운 산들과 레바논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으로 인해 나에게도 노하셨소. 그래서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셨소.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소. 이것으로 만족하여라. 그 일에 관해서는 더 이상 말하지 마라. 비스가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서쪽과 북쪽과 남쪽과 동쪽을 둘러보아라. 너는 그 땅을 볼 수는 있어도 요단강을 건널 수는 없을 것이다. 여호수아를 불러세워라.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고 힘을 주어라. 여호수아는 이 백성을 이끌고 저 강을 건널 것이며 내가 보는 땅을 그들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줄 것이다. 그때 우리는 뱃볼 맞은편 골짜기에 머물러 있었소. 아멘.